안녕하세요. 행복을 굽는 남자 모레띠입니다. 돈이 많으면 뭐로 스트레스를 받나요? 돈을 왜 많이 벌어야 되는지도 참, 저는 돈을 많이 벌고 싶은 이유가 사실 좋은 집 살고 싶고, 좋은 차는 아니더라도 차라도 한 대 있었으면 좋겠고, 그 외적으로 사실 돈이 많으면 스트레스 받을 일이 굉장히 없을 것 같아서 돈을 많이 벌고 싶거든요. 물론 이유를 말로 표현하자고 하면 몇 시간 얘기해도 끝이 안 나지만, 일단은 걱정도 없을 것 같고, 걱정이야 있겠지만 굉장히 많은 부분이 해소될 것 같아서 돈을 많이 벌면 스트레스 받을 일도 있고 가족들이랑 부딪힐 일도 많이 없을 것 같고, 가족들이 어려운 일이 생기면 도와줄 수도 있으니까 돈을 많이 벌고 싶거든요. 근데 그래서 저는 사업을 하고 싶어요. 회사 생활은 답답하기도 하고, 일단은 대단한 부자까지는 아니더라도 돈을 버는 거에 있어서는 한계가 있으니까 그래서 사업을 하고 싶고, 지금 이렇게 나름대로 밤낮 없이 일을 하는데 쉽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일하는 게 쉬운 게 아니라, 사실 유튜브에서도 많은 분들이 저를 응원해 주시고 진심으로 응원을 해주시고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정말 위로와 응원을 많이 해줘서 힘이 많이 나긴 하는데, 제 가족들은 다 굉장히 크게 반대를 하고 있어요. 사업을 반대를 하고 회사 다니길 원해 합니다. 심각하게. 와이프도 그렇고. 제가 얼마 전에 또 아프니까 더 해요. 그래서 포기할 수도 없잖아요. 그렇다고 저 혼자 또 고집대로 막 할 수도 없는 부분인데, 이건 제가 풀어야 되는 숙제인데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가 되네요. 사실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요 지금. 네. 영상도 어렵게 켰습니다. 다 기록하기로 했으니까요. 다 반대해요. 제 주변 가족들이나 피가 섞인 가족들, 아내 다 그냥 회사 다니길 원해하고, 부자 필요 없으니까 그냥 회사 생활하면서 천천히 빚 갚아 나가면서 그냥 집 하나 장만하고 그렇게 살길 원해해요. 일도 적당히 하고 이렇게 많이 일하지 말고 쉬는 날에는 같이 가족들이랑 놀러도 다니고 그런 삶을 원하는데, 분명히 그렇게 살다 보면은 또 돈이 들어갈 일이 생길 거고, 또 스트레스 또 어려움이 난관이 닥쳤을 때 굉장히 힘들 것 같거든요. 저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그래서 사업을 하고 싶은 거고 직장 생활은 한계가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다들 반대가 너무 심하니까 어떻게 해요? 답답해요. 말을 해도 사실 서로의 입장이 너무 분명하니까 해소가 안 되네요. 제가 진짜 넘어가야 되는 산인데 어려워요. 전 다 돈이 없어서 이런 것 같아요. 진짜 돈이 없으니까 몸이 투잡을 병행해야 되고 가족들이랑 보내는 시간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불만도 생기고 그러는 거 아닌가? 좀 이 시기만 잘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내가 괜찮다고 해도 안 되네요. 고민도 많고 진짜 어려워요, 사는 게. 뜻대로 참 안 되기도 하고. 아휴, 뜻대로 다 풀리면은 그게 뭐 인생이겠어요. 다들 뭐 비슷비슷하게 살아가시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저만 특별히 뭐 어려운 삶을 산다라는 생각을 하진 않지만 다들 다 견디면서 사시는 거겠죠 뭐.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르신분들이 다 이런 걸 겪어오신 거잖아요. 아휴, 답답하네요. 아무튼 뭐 오늘도 모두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다 여러분들도 뭐 각자의 어려움이 있으시겠지만 다들 힘내시고 답이 없는 어려움일 수도 있고 있는 어려움일 수도 있고 그래도 힘내세요. 저도 힘내겠습니다. 그래도 좋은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세요. 내일은 뭐 또 잘 되겠죠 뭐. 네, 안녕히 계세요.